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1년 만에 휴가를 갑니다. 바닷가에. 진짜 편하게 갈 수 있는 이유가 그레이스가 TAFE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레이스가 학교에 먼저 미팅하러 갔어요. 매니저랑 미팅해서 이제 수료증을 이렇게 신청하는 거 그거 하러 먼저 나갔고, 저는 제 짐만 좀 이렇게 챙겨서 학교로 출발을 하면 됩니다. 나 지금 혼자 늦었다고 헐레벌떡 하는데 지금 확실히 기분이 좋아. 천천히 와도 된대. 이럴 애가 아닌데. 갑시다. 지금 출발합니다.
오빠, 나 어디 서 있을까?
공차 어디 공차인데?
그럼 나 건너에 있을게.
내 공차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됐네요. Hello.
이제 TAFE 다시 올 일이 없어. 모든 게 끝났어, 진짜.
그거 이메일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이메일로 이제 받으면 되지. 여기 다시 올 이유는 없잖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저희는 지금 누사헤드로 갑니다. 1박 2일로 여행을 계획해서 가고 있고, 난 진짜 이 순간을 너무 기다렸어. 그 영상 혹시 알아? 내가 예전에 TAFE 가면서 마음 편히 놀러 가고 싶다고 했던 그 마음 편히 놀러 가고 싶어.
오늘 깔끔하게 패스하고 놀러가자.
아, 여기서 포인트는 마음 편이야. 마음 편히. 여기서의 정말 포인트는 내가 모든 것을 통과하고 마음 편히 갈 수 있다는 거.
근데 우리 내년에 선샤인 코스트 갈 건데 지겹도록 갈 텐데 거기 또 가네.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어딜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무조건 마음 편히 어딘가를 가느냐야.
맞아. 마음 편히 집에 있어도 좋을 것 같아.
아, 왜 갑자기
<laughs>
봉지 꺼내야 돼.
이렇게 살 게 많아?
아, 그래도 손에 다 들고 올 수 없잖아. 우리의 1박 2일 짐.
내가 다 옮겼다. 내가 다 옮겼어.
고생했어.
우월에서 가는데 콜스 가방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찌찌 다 보이는 나시 입었네? 아, 진짜 싫어.
아, 직장 가고 지금 한가한데 우리는 장 봐가지고 놀러 가는 거지.
여기서 춤도 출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춤추네.
놀러 가는데 우리 비싼 거 한번 먹읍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체리?
어울려. 까만 얼굴에 빨간 과일.
태닝 오일, 태닝 오일. 까맣지만 더 까매지길 원하는 그레이스.
나 많이 하얘졌어, 1년 동안.
여러분, 오늘 더 까매지는 그레이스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우더, 오늘 날씨가 36도, 최고온도 37도. Wow. 출출하니까 스시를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산일까? 왜 산인데 왜 이렇게 너무 덩그러니 하나 있다.
짠. 저희는 에어비앤비 숙소 부킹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짜란. 오, 전용 수영장 있어요?
Hello.
집을 같이 share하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요. 오, 뒤에 바로 산이 있어. 엄청 멋있는데. 전화했어?
전화를 해봐야 될까?
전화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Tina mustn't be home. Yeah, she must be close, yeah. Yeah, she won't be far away. Come in anyway.
자, 호스트가 와가지고 옷가지 애들만 조금 꺼내서. Hello.
That's Holly. Wi-Fi. Home, I'll only be. So I'll leave you with that one. This is your room.
Alright.
And I'll show you the bathroom and that while I'm here, and then I'll leave you alone. There's bathroom and toilet.
진짜 깔끔하다 역시. 와, 똥 누다가 누가 문 열어도 이거 커버를 못할 거리인데. 와, 진짜 집을 이렇게 깨끗하게 쓸 수가 있나요?
아, 수염. 어떡하지? 수염 이거 발라야 되나?
수면 타도 티가 안 나니까 괜찮아.
됐어.
게리스의 파라솔 설치.
오, 몸 좀
나오니까 좋네.
다들 호주하고 싶은데.
안녕? <laughs>
얘 진짜 조그매, 오빠.
응?
뭐야, 그래? 텐트.
엄마 딸인가?
맞대.
언제부터 내가 좋다고? 응? 응? 언제부터 내가 좋다고?
여기는 아니야.